엄마의 발병 연령보다 먼저 검사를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있는 경우는 이십오 세부터 엠알아이를 찍기 시작하고요.
안녕하세요, 김지선입니다. 자, 제가 유방암에 대해서 조사를 해봤더니 발생 연령이 점점점 어려지고 있다고 하거든요. 자, 게다가 소리 없이 생기는 병이라 그래서 조기 발견이 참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유방암 검사 시작 연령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방암 검사 시작 연령 언제가 가장 <laughs> 적기일까요?
사실 이 검사 시작 연령은 전 세계적으로 비슷해요.
음.
그래서 사십 세부터 시작하라고 권합니다. 근데 이거는
아, 그렇게 <laughs> 나이가 어리진 않네요.
네, 유방 촬영을 기준으로 이제 한 거고요.
음. 네.
사십 세라는 기준이 나온 것도 미국 기준이었어요.
음.
이제 미국에서 제일 호발 연령이 오십 대라서 오십 대보다 십 년 정도 젊은 사십 세부터 유방 검사를 하자는 게 이제 취지였는데, 우리나라의 경우는 사실 유방암의 발병 연령이 미국보다 조금 더 젊고요.
음. 네.
요즘에 또 출산을 안 하기도 하고 출산을 하더라도 매우 늦게 하기 때문에 젊은 유방암이 자꾸 늘고 있어서 저 같은 경우는 삼십오 세부터 유방검진을 하라고 권합니다.
음. 네. 음.
근데 이제 삼십오 세부터 무조건 유방 촬영을 하라는 의미는 아니고요.
아. 네네.
유방 클리닉에 오셔서 의사가 촉진을 해볼 수도 있고 또 필요하면 초음파를 볼 수도 있고 이런 검사 위주로 검사를 한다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사실 모든 사람이 삼십오 세부터 유방 검사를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네.
사회적인 비용이 크니까요.
네네. 음음음.
하지만 내가, 어, 내 건강을 좀 더 꼼꼼히 챙기겠다 하면은 사십 세보다 좀 더 젊은 연령부터 유방 건강을 챙겨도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혹시라도 어, 집에 가족력이 있거나 어, 그렇다면은 그 연령대보다 더 빨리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죠.
네, 그 아주 좋은 질문인데요.
음. 네.
그 가족력이 있는 분들, 특히 엄마가 폐경 전에 젊은 연령의 유방암이 발생한 경우는 엄마의 발병 연령보다 십 년 먼저 검사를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음. 음. 아.
그래서
엄마가 만약 사십에 그 유방암이 생겼다면 삼십 세.
삼십 세부터, 예, 그렇게 해야 되고요.
어.
비알씨에이라는 유전자 돌연변이가 있는 경우는 훨씬 일찍 유방검사를 시작해야 돼서 이십오 세부터 엠알아이를 찍기 시작하고요. 너무 젊기 때문에 이때 엠알아이로 이제 검진을 하라고 권합니다.
아. 네네네.
그리고 삼십 세가 되면은 유방 촬영을 시작해서 이제 검사를 아주 일찍부터 하도록 권합니다.
네. 음. 그럼 만약에 임신 계획 중이신 예비 엄마들, 예비맘들 같은 분들은 어떻게 검사하면 좋을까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요.
아, 그래요?
네네. 제가 환자들한테 늘 얘기하는 게 임신 전에 유방 검사를 꼭 해봐라. 연령에 상관없이.
임신 전. 어.
왜냐하면 그 임신 중에는 여성 호르몬의 변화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네.
이 호르몬 상태가 일시적으로 임신과 수유 중에는 유방암의 확률을 높이는 상태로 가요.
아, 그래요?
네, 네.
오.
임신과 수유 자체는 유방암의 보호 효과가 있지만 임신 중 수유 중에는 일시적으로 유방암의 위험도 자체가 올라갑니다.
음. 아.
그래서 그 유방에 혹이 있거나 암이 있는 줄을 모르고 임신을 하게 되면 그 임신 중 또 수유하는 중에 혹이 빠르게 자라거나 또 나쁜 쪽으로 빨리 진행할 수가 있어요.
음.
근데 문제는 임신 중에 수유 중에는 정상적으로 유방이 커지잖아요.
아. 네네.
그러니까 종양이 커져도 환자가 느낄 수가 없어요. 네.
모르는구나.
그래서 수유가 다 끝난 다음에 어느 날 뭔가 딱딱한 게 큰 게 만져져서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러면 이제 상당히 진행된 경우에 발견이 됩니다.
어우.
이런 상황이 흔하지는 않은데 만약에 이런 상황이 생기면 아주 늦게 발견되기 때문에 상태가 심각하고 또 치료가 어려운 경우도 많아서 임신 전에 유방검사를 해서 혹시 문제가 있는지 확인하는 게 어, 중요하고요.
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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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임신 전에 엄마들이 굉장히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검사를 해보잖아요.
음. 그렇죠.
예.
예. 엽산도 먹고, 예.
네, 네, 맞아요. 예. 그럴 때, 어, 나와 아기를 위해서 어떤 준비하는 마음으로 유방검사도 꼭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아까 삼십오 세부터 유방검사를 하는 게 좋다고 말씀하셨지만 만약에 내가 이십 대인데, 어, 결혼을 해서 임신을 준비하고 있다고 한다면 그러면 한번 검사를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거죠.
네.
어.
왜냐하면 임신과 관련된 유방암의 예후가 너무 나빠서 그래요. 네.
네. 수유 중에도 유방검사를 할 수가 있는 건지 궁금하거든요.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는데 사실은 이제 아주 정밀한 검사는 힘들어요.
있어요.
왜냐하면은 수유 시기가 여성의 유방이 가장 일을 많이 하는 시기잖아요.
음. 그렇죠.
그때는 이제 유방이 커져 있고 유선 조직도 늘어나 있기 때문에 작은 혹은 가려질 수밖에 없어요.
음. 음.
하지만 이제 큰 혹이나 또 유선염 같은 염증 소견 이런 거는 얼마든지 그 초음파로 진단하고 또 필요하면은 뭐 검사도 하고 할 수 있으니까 오시면 되는데요.
아. 음. 네. 네.
그러니까 증상이 있고 불편한 게 있으면은 지체 없이 모유 수유 중이라도 검사하러 오시고, 만약에 그냥 정기 검진을 받고 싶다 하면은 수유 중은 피해서 수유가 다 끝나고 삼 개월 정도 지나면 유방이 제자리로 돌아오거든요.
네. 네. 네.
그때 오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때 와야 정밀한 검사가 가능해요.
음. 네. 혹시라도 <laughs> 마음이 급해서 수유 중에 오셔가지고 모유가 이제 콸콸콸 쏟아지는 경우도 보셨는지.
어, 칼칼칼은 아니어도 <laughs> 네, 많이 불편해들 하시죠.
<laughs> 아, 그쵸.
그래서 근데 이제 뭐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까 저희는 뭐 최대한 배려를 해드리고요.
아, 준비를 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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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군요. 자, 여러분 오늘 얘기 들으셨죠? 어, 임신 전이라면 연령대에 상관없이 어, 좀 미리 유방암 검사를 좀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하시고, 그리고 일반적이라면 삼십오 세 정도 이후부터는 꼭 검사를 해보시는 게 좋다는 거. 그리고 모유 수유 중에라도 혹시라도 불안하거나 어, 뭐가 만져진다 하신다면 예, 뭐 약식으로라도 검사를 좀 빨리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유방 촬영에서는 하는 걸 잘 볼 수 있고 또 유방 초음파에서는 이런 거를 잘 볼 수가 있어요.
네.
근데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유방암 때문에 생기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요. 대한민국 여성 세 명 중에 두 명에 해당되는 치밀 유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어, 본인이 치밀 유방 소견이 있다는 얘기를 들으셨던 분이거나 혹시라도 예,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다음 방송 꼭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